안녕하세요. USA car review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오랫동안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아온 픽업트럭, 바로 2026년형 토요타 하이럭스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강력한 내구성과 오프로드 성능으로 전설이 된 하이럭스가 완전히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트럭을 좋아하신다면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하이럭스는 그동안 험난한 환경에서도 살아남는 살아있는 전설 같은 픽업트럭으로 유명했죠. 그런데 이번 2026년 형 모델에서는 전통적인 강인함은 유지하면서도 첨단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까지 더해졌습니다. 정말 놀라운 변화입니다. 외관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전면부는 정말 인상적입니다. 대형 블랙 그릴 한가운데에는 HILUX 라는 이름이 큼지막하게 새겨져 있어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내죠. 양쪽에는 날카로운 LED 헤드라이트가 자리 잡고 있고 본넷에는 근육질의 라인이 깊게 파여 있어 마치 스포츠 트럭 같은 느낌을 줍니다. 전반적인 자세는 낮고 넓으며 도심에서도 오프로드에서도 시선을 사로잡는 디자인입니다. 엔진 라인업도 향상되었습니다. 국가와 trim에 따라 2.8리터 디젤 터보 엔진 또는 새로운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탑재되죠. 네, 하이브리드입니다. 연비 향상은 물론 저속 토크가 훨씬 더 풍부해졌습니다. 전통적인 디젤 모델 역시 반응성과 견인력을 강화하여 여전히 3.5톤 가까운 견인 능력을 자랑합니다. 전기화와 성능을 동시에 잡은 셈이죠. 실내로 들어가 보면 이전 하이럭스와는 전혀 다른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소재의 대시보드, 은색 혹은 카본 느낌의 trim, 그리고 대형 12.3인치 터치스크린이 중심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무선으로 연결되고 디지털 계기판은 선명하고 customizing도 가능합니다. 또한 무선 충전 패드, dual zone 에어컨, AUX 포트 등 최신 편의 기능이 모두 탑재되어 있죠. 뒷좌석 공간도 넓어졌습니다. 더블 cab 모델의 경우 성인 3명이 타기에도 충분한 legroom이 제공되며 좌석도 장거리 주행에 적합하게 편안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이제 하이럭스는 단순한 업무용 트럭이 아니라 가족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일상형 차량으로도 충분합니다. 안전 사양도 빠질 수 없죠. 2026년형 하이럭스는 토요타의 최신 안전 기술이 모두 들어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시스템, 사각지대 모니터, 그리고 360도 around view 카메라까지 완비되어 있어 좁은 공간에서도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도 주목할 만합니다. 서스펜션 구조가 새롭게 개선되어 기존보다 훨씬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하면서도 오프로드에서의 강력한 내구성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차체 강성도 향상되어 고속 주행 시 안정감이 높아졌고 오프로드 주행 모드, lock differential, crawl control 등 모든 기능이 그대로 탑재되어 있어 모험을 즐기는 분들에게도 강력히 추천할 만한 트럭입니다. 2026 하이럭스는 다양한 trim으로 출시됩니다. 실용성을 중시하는 워크메이트, 밸런스를 잡은 SR5, 그리고 최고급 사양을 자랑하는 로그와 인빈서블까지.
고급 가죽 시트, 프리미엄 오디오, 강렬한 외관 옵션까지 포함되어 있어 소비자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고성능 GR 하이럭스 모델 출시 소문도 있어 많은 팬들이 기대하고 있죠. 미국 시장에서는 아직 공식 출시가 확정되지 않았지만 팬들의 목소리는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이 글로벌 픽업트럭이 미국 도로를 달릴 날도 멀지 않았다고 봅니다. 결론적으로 2026년 형 토요타 하이럭스는 그 이름값을 넘어선 진화된 픽업입니다. 강인함과 첨단 기술, 실용성과 편안함까지 모두 갖춘 트럭이죠. 만약 여러분이 픽업을 고민하고 있다면 하이럭스를 꼭 리스트에 올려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USA 카 리뷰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하이럭스가 미국에 출시된다면 여러분은 살 의향이 있으신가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안전 운전하세요.